하루야, 하루, 10시 반이다, 일어나라. 하루, 하루, 10시 반이다. 하루, 10시 반이다. 하루, 10시 반이다, 일어나라. 침대를 맨날 지가 가운데는. 어? 하루, 하루, 10시 반. 언제까지 자는데? 어? 하루, 하루 언제까지 자노? 하루, 하루. 아니, 언제까지 잘 건데? 응? 언제까지 잘 건데? 대답 좀 해라. 언제까지 잘 건데? 아빠가 움직여야지 니도 움직이나? 응? 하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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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 이렇게 하면 좀 되지. 응? 또 봐라, 또. 바람 부는 대로.